자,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자, 어제 시장은 하루 휴장이었고 어, 오늘 이번 주 첫 시장이 어, 오픈이 되었습니다. 어, 시작부터 굉장히 좋게 어, 이게 지금 코스피 일봉 차트인데요. 어, 지수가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어, 음봉을 이만큼 쏟고 갭을 이만큼 띄워서 어, 최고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반도체가 굉장히 뜨거웠고요. 어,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만 봐도 오늘 엄청난 시장이었구나, 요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이 일조 팔천억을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이 일조 일천억, 기관이 칠천칠백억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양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은 어, 코스피에 비해서는 좀 현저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지금 메인 테마가 있기 때문에 어, 뭐 코스닥은 지수보다는 어, 그 테마가 좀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가볍게 음, 삼성전자가 지금 오늘 크게 올랐죠. 어, 제가 이거 하락할 때 얘기했지만은 이게 지금 큰 틀에서 보면은 어, 파동 공부하듯이 어, 우리가 테마주 파동 많이 봤잖아요. 지금 이 선 안에서 움직인다고 했었죠. 어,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이고 지금 시장이 상방으로 열려 있다고 어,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아주 괜찮은 자리에서 뜨겁게 반등을 했습니다. 다시 팔만 전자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 반도체가 이렇게 강세로 가준다고 하면은 어, 아마도 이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음, 상승세로 좀 이제 전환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좀 들게 하는 어, 그런 하루였습니다. 하이닉스도 차트만 어, 잠깐 보자고 하면은 꽤 크게 반등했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 음봉 빠진 거를 다 갭으로 메꿔서 올린 겁니다. 장중에 사 점 사 퍼센트, 종가 삼 점 칠 퍼센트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워낙에 하이닉스야 뭐 기, 진작에 어, 신고가를 뚫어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가야 될 거는 삼성전자겠죠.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이제 테마주는 이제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전기 테마가 지금 시장을 휘어잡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했었던 그 두 종목 다 날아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미 제룡산업 끝났다고 얘기를 해드렸고, 이건 이제 자율 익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후발주자로서 어, 새롭게 전고점을 시도를 하고 있는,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광명전기. 이렇게 우리 채널에서는 전기 테마를 딱 두 개, 어, 짚어드렸었죠. 이게 라방 때도 제가 끝까지, 어, 후발주자를 꼭 찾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제 광명전기 살펴보라고 했는데, 어, 오늘 드디어 이 친구도 마지막 꼴등주로서, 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 가장 두꺼운, 어, 삼천이백 원 라인 저항대를 지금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좀 더 이제 큰 시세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전기 테마가 지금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어, 광명전기도 이번에 좀 따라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굳이 차트 비교를 하자면 어, 공부 차원에서 이런 유형의 패턴의 차트를 어, 여러 개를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제 다 날아갔습니다. 어, 지금 이 산 두 개 그리고 시세가 안 나오니 박스권으로 매집을 한 어, 이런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번 시간이 나실 때 공부 차원에서 어떤 종목이었냐면 폴라리스오피스가 그랬고요. 지금 이거 옛, 대시세가 나와서 이제 안 보는 종목군인데 어, 과거에 다 똑같은 패턴에서 공부를 했었던 종목군입니다. 이 친구도 어, 요렇게 산을 두 개 만들면서 시세가 안 나오고 박스 매집을 하고 쏟아졌던 케이스였죠. 이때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대시세가 나오고 있고, 하나는 이랜시스죠. 이랜시스도 똑같은 패턴. 지금 이거를 사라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이제 과거에 어떤 관점에서 어떤 매집 패턴에서 음, 이런 유형을 공략을 했었나, 어, 그런 거를 한번 보시라고. 어, 이미 대시세가 다 나왔습니다. 어, 이제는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어, 요런 패턴에서 공략을 다 했었다는 거, 산 두 개처럼 어, 박스로 매집을 해놓고 쏟아졌던 케이스. 광명전기 역시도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얼추 비슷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아무튼 수익 보신 분들은 굉장히 축하드리고, 어, 광명전기랑 제룡산업 어, 어느 정도 어, 매수한 분들이 꽤 있다고 제가 라방 때도 본 것 같은데 어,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기다리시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자, 그리고 오늘 뭐 주목을 받은 거는 아니지만 어, 일 승 어, 자주 언급드리고 있는데 지금 꽤 괜찮죠? 어, 상승하고 절반 정도 빼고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이 친구는 뭐 지금 당장 들어갈 건 아니지만은 좀 잡고 기다리기 괜찮은 타점에 계속 있어요. 어, 살펴볼만 하고요. 하나는 좀 지겨울 수 있지만 지금 정다운 이 친구 지금 고점에서 어, 일주일째 머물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도 지금 뭐 이제 잡을 자리는 아니지만은 음, 이것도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꽤나 어, 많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브리핑 드렸습니다. 아직은 이 관점에서 어, 아직 시원하게 돌파는 안 나왔기 때문에 어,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대시세가 여기서 터지는지 아니면 또 신규 매수 자리를 줄 것인지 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자분들은 그냥 마음 편하게 어, 홀딩 하시는 거를 저는 좀 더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보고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가서 오늘 또 어떤 종목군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대원전선 이 친구가 지금 전기 테마주 중에서는 가장 대장주죠. 어, 여러분들 이거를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게 어, 이제 테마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같은 섹터에도. 음, 그럴 때는 웬만하면 제 경험에 의하면 코스피 종목군이 어, 대장을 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거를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은 차트에 어, 섹터들이 다양하게 있다. 어, 그러면은 미리 잡을 때는 코스피 종목군을 어, 위주로 어, 첫 순위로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도 아까 광명전기, 뭐 제일전기공업, 음, 지금 뭐 전기주들이 지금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다 쓸고 있는데 일단 전기주들은 더 이상 언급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다 급등했고 저희가 공부할 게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눈에 보였던 거는 원전주입니다. 지금 보성파워텍이 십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어, 지금 눈에 좀 보이는데 이 친구가 지금 자리가 괜찮네요. 그죠? 어, 굉장히 오래 하락하고 횡보해서 지금 이거 검은색이 장기 이평선이라고 했었죠. 지금 시원하게 한 삼 년 만에 어, 이때 이후로 한 이 년 만에 돌파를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원전주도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 뭐 그 중에 하나가 에너토크가 있었죠. 음, 에너토크도 좋게 보는데, 어, 지투파워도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이 친구는 신규주라서 확신은 할 수 없지만, 어, 굉장히 이게 세력주의 움직임이 강하고, 어, 결과적으로는 아마 크게 가지 않을까. 이건 제 추측입니다. 어, 차트는 뭐 오래된 종목이 아니라서, 어, 분석할 게 뭐 길게 따로는 없어요. 어, 그러나 흐름이 굉장히 좋고 타점이 좋기 때문에, 어, 원전 관련주로서 하나 브리핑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에스엔티 에너지. 어, 요거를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아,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박스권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더 이상 보지 말자라고 했던 게 이날이에요. 왜냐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귀에 딱지가 박히도록 알겠지만은 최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두 가지 의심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장기간 매집을 했는데, 어, 시세가 고작 이거밖에 안 나오고 죽는다? 사실 말이 안 되죠. 설거지 가능성을 이제 배제할 수 없어서 저는 이제 도망치라고 권유를 하지만, 어, 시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홀딩하실 수도 있어요. 어, 실제로 그렇게 해서 훗날에 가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친구는 가기는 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항상 제가 수급이 붙고 나서는 바닥을 꼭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지겹고, 어, 골 파는 과정도 보이시죠? 어, 이게 지금 만 천팔백 원에서 칠천 원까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을 하고, 어, 거래량도 말려놓고 그렇게 꾸준히 횡보하다가 여기 수급이 한 번, 두 번, 세 번 아주 약하게 붙으면서 테스트하고, 어, 급등하는 형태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박스권 공부하실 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은 어쨌든 일단 좀 피하시고, 어, 바닥을 만들고 공략을 하시면, 어, 충분히 더 안정적으로 공략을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 이런 종류에는 사실 신화콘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어, 신화콘텍도 사실 완전 안전하다고 하기에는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시세가 나온 건 아니지만 거래량이 너무 막대하게 터졌죠. 어, 그래서 팔천 원에서 팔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반토막까지 그냥 반등 없이 쏟아지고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흐름을 보니까 어, 괜찮은 세력주라서 계속 박스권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요지는 이제 박스권 종목을 공략을 하실 때 어, 거래량이 만약에 너무 어마어마하게 터졌다. 그러면 시세가 나오지 않더라도 어, 당분간 한 반년 정도는 어, 좀 지켜보는 게 어, 안정적으로 투자하기는 굉장히 좋다. 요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시작이 좋은데 어, 계속해서 시장은 상방으로 열려 있으니까 어, 편하게 홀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